성경 본문 읽겠습니다. 성경 본문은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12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12절입니다. 조금 긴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멘. 제가 그 얼마 전에 유다서를 읽었는데요. 거기 1장 9절에 보니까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거기 그 다투는 내용을 읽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천사도 나오고 마귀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영적인 내용을 좀 더 알고 싶어서 미가엘에 대해서 이제 찾아보니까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 이런 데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내용이 어려운 요한계시록을 하지 않으려고 하다가 마지막 때 영적 사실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대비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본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하늘의 전쟁, 땅의 전쟁이라고 잡아보았습니다.
네, 여기에 제일 먼저 7절에 보니까요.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그랬습니다. 근데 그 요한계시록 12장을 보면은 크게 세 토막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여기 오늘 본문이 나오는 7절에서 12절은 그 앞과 뒤 사이에 가운데 쏙 이 삽입되어 있는 그런 하늘 전쟁 이야기거든요. 우리가 보통 하늘이라 할 때 떠오르는 생각은 뭐 어떤 생각이 듭니까? 하늘 이러면은 평화롭다, 아름답다, 뭐 눈이 부시다, 빛이 난다, 뭐 등등 이런 좋은 내용이 생각이 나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보니까 하늘에 전쟁이 있다고 하십니다. 그 하늘에서 발발한 전쟁 이야기를 굳이 여기서 그 끼워 넣어 놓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하늘에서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기에 사탄이 이 지상에 내려와 가지고 7년 동안 교회를 핍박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민의 이야기가 여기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계시록 여러분 그 12장과 그 주변 이렇게 읽어보시면요. 7년 환란, 그리고 교회가 이제 그 전 3년 반, 후 3년 반 이런 이야기 나오거든. 그 핍박을 받는 이야기가요. 근데 교회가 왜 전 3년 반 동안 사탄의 핍박을 피해 있어야 되며 또 후 4년 반 동안에는 더욱더 극심한 핍박을 받고 죽음까지 당하게 되는가 하는 그런 당혹스러운 상황에 대한 배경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하늘에 전쟁이 있었는데 선한 천사 미가엘과 선한 천사와 용과 이 악한 천사들이 싸웠다잖아요. 이 내용이 뭐냐면은 사탄이 그 세 가지로 이제 보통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사탄이 하나님께 대항을 하다가 땅으로 쫓겨난 그 과거의 어떤 사건을 회상하는 것으로 여겨지기도 하고, 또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 하시고 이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래갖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것이 사탄에 대한 완벽한 승리임을 암시하는 그런 표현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는 이제 계시록이 종말에 대한 그 예언이다 보니까 그런 것보다는 미래에 대한 사건으로 보는 것이 낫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미래의 사건으로 보면서 직접적으로 그 종말론적인 사탄의 추방으로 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탄의 추방 때문에 하늘에서는 큰 기쁨이 있지만 땅에서는 화가 미치는 그런 동기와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7절 그 뒤에 보면은요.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그랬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보통 뭐 영적 싸움, 영적 전쟁 이렇게 하면은 인간과 그 사탄 사이에 있는 그런 전쟁을 보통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clears throat> 영적 전쟁의 실체가 단순히 인간과 마귀 사이의 투쟁만은 아니라는 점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 천상의 전쟁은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 그러니까 그의 천사들입니다. 그리고 용과 그러니까 마귀지요. 마귀와 그의 천사들 사이에 있는 총동원된 그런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천사장 미가엘 나오잖아요. 그 천사장 미가엘, 이거는 이제 유다서 1장 9절에 보면은 천사장 미가엘로 이렇게 호칭이 됩니다. 이 미가엘은 천사들의 수장으로서 전쟁의 천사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요. 우리가 영의 세계에 대해서 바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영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 영안이 좀 길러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영안이 열린다고 해서 뭐 마귀가 보이고 천사가 보이고 뭐 이런 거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영안이 일단 보이려고 하는 그 기본 전제 조건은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서 영이 살아나야지만 영적인 눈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됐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 기본이 된 거죠. 영적 눈이 열리는 그 기본이 된 건데요. 이렇게 우리가 예수를 믿었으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영적 눈이 더 길러지느냐 하면은 그 성령을, 하나님의 성령을 충만히 받도록 계속 기도를 하고 또 계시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는 가운데 이런 영적인 눈이 열리고 길러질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8절에 보시면요.
8절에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싸웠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사탄이 졌습니다. 사탄이 패배를 했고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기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설상가상으로 하늘에서 있을 곳조차 얻지 못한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완전히 패배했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여기 보니까 사탄이 이 만유의 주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싸워서 싸웠다는 게 아니고요. 천사장 미가엘과의 싸움에서도 패배했음을 보여주는데요. 이것은 사단이 비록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 힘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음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사단을 무조건 무서워할 게 아니라 최후의 승리를 바라보면서 사단의 세력에 대항할 수 있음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9절에 보시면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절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큰 용 나왔습니다. 이 큰 용이 그 뒤에 보니까 누구라고 나와 있습니까? 큰 용이 내쫓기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 지금 이름이 몇 가지로 나왔습니다. 큰 용, 옛뱀, 마귀, 사탄, 온 천하를 꾀는 자. 지금 5가지 사탄의 이름이 나왔는데요. 이게 이제 요한계시록 다른 데서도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나오는 큰 용은 첫 인류 아담과 하와를 죄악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었던 바로 그 옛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마귀 나오잖아요. 마귀를 이래 원어로 보면 디아블로스라고 나옵니다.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고소자, 비방자 뭐 그런 뜻인데요. 이 사탄이 하나님을 향해서는 인간을 비방하고 인간을 향해서는 하나님을 비방하는 그런 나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탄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히브리어를 그대로 이제 사탄 음력을 딴 건데, 이거는 원래는 대적이나 원수 이런 걸 나타내는 보통 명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나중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마귀를 일컫는 고유 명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보시면 온 천하를 꾀는 자 그래놨는데요.
이게 이제 사탄이 하는 일이 뭐냐면은 그 온 천하를 꿰는다는 것입니다. 꿰ಂ다 할 때 이 단어는 길을 잃게 하다, 다른 길을 만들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온 세상을 속이고 기만하는 존재인 것을 생생하게 드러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악한 사탄이 어디로 내쫓깁니까? 예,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이제 사탄과 그의 악한 천사들이 쫓겨난 곳은 땅으로 쫓겨났는데요. 땅이 그들의 주된 활동 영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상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온갖 죄악이 죄의 압이 사탄에게서 비롯되면 물론이고 말세에 일어날 대환란 역시 이 그 사탄과 그의 사자들에 의해서 발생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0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렇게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 무슨 음성일까요? 이게 여기 보니까 용의 추방으로 인해서 하늘에 엄청난 기쁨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그 용의 추방 때문에 너무너무 기쁜 그것 때문에 울려 퍼지는 하늘의 큰 음성, 찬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 뒤에 보니까 뭐라 했냐면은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이랬습니다. 지금 이제 해놨는데요. 이 이제가 언제냐 하면은 <clears throat> 그 크고 생생한 하늘의 음성이, 그러니까 큰 용이 땅으로 내어 쫓긴 이후에 웅장하게 울려 퍼졌다는 것입니다. 사단의 추방은 옛날에 그 하나님께 대들었던 그 사단이 뭡니까? 하나님께 벌을 받고, 그다음에 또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하고 그다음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그 승리하고 구분되는 별개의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는, 별개의 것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그러니까 별개의 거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이제 이거는 그보다는 장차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있을 종말의 때에 천상 전쟁에서 패한 사탄과 그의 세력들이 축출될 때 불리어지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 큰 소리, 어마어마한 하늘의 그 송영이요. 그때 나오는 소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구원과 능력과 나라, 이 모두 세 가지가요, 모두 하나님께 속한 것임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특히 여기에 나오는 그 그리스도의 권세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그리스도의 권세는 그리스도에게 위임된 하나님의 권세가 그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렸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위임된 이 강력한 하나님의 권세가 사탄의 권세를 패퇴시킨 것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결정적으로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완전한 성취는 종말의 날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10절 그 뒤에 보면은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그 사탄이 어떻게 나오냐 하면은 하나님 앞에서 택하신 백성들을 밤낮 참소하는 존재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참소하다는 뜻은 비방하다, 고소하다, 그러니까 고소한다, 뭐 그런 뜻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법정에서 고소하는 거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법에 가서 뭐 고소한다 이런 경우는 뭐 그냥 정해진 근무 시간에 낮에 뭐 보통 고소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밤도 없고 낮도 없답니다. 사탄이 택하신 백성들을 그 고소하는 데 있잖아요. 밤낮 고소했다는 겁니다. 이 택하신 백성들을 삼키고자 하는 사탄의 그 집요함을 나타내는데, 여기서 아까 앞에 나왔던 그 천상 전쟁의 이미지가 이제 하늘 위에 천상의 법정 이미지, 그게 법원에서 막 이렇게 뭐 고소하고 그런 이미지잖아. 그런 이미지로 전환이 됩니다. 이것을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은 욥기 1장과 2장 같은 데 보면은 사탄이 욥을 계속 고소하잖아요. 그런 이미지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그 12장 11절에 보시면요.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랬습니다. 지상의 교회는 사실은 전투하는 교회잖아요. 근데 천상의 교회는 승리한 교회입니다. 근데 여기서 그 천상에 존재하는 교회가 사단으로부터 승리를 얻어내는데 어떻게 승리를 했을까요?
그 이 무시무시한 악랄한 그 사탄한테서 어떻게 승리를 거뒀을까요? 여기에 그 뒤에 보면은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승리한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어린 양의 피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교회가 사탄에게 승리하는 결정적인 원인이고 이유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사역은 교회를 향한 사단의 참소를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근거가 되고 교회의 그 궁극적인 승리에 대한 보장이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기의 증거하는 말 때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천상의 승리한 교회는 교회를 상징하는 그 형제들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받은 복음을 증언함으로써 이겼다, 사탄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거꾸로 말하자면요, 교회의 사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을 증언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지상에서 전투하는 교회의 사명은 결코 무력을 사용해서 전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 증거에 우리의 신명을 바치는 것, 그것이 교회의 궁극적인 승리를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랬는데요. 이게 보니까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다 그랬잖아요. 이러한 그 순교자적인 태도는 그 형제들 본인 내부 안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 순교자적인 그런 담대한 태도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은 권세를 가지고 그 순교자적인 그런 일이 나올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절대로 그것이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지상에서 전투하는 교회는 그 일사각오의 순교자적인 그런 정신이 필연적으로 요구가 됩니다. 복음에 사로잡힌 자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실로 놀라운 힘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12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자들은 즐거워하랍니다. 무엇 때문에 즐거워합니까? 우리의 원수, 우리를 밤낮 참소하던 그 사탄이 하늘로부터 쫓겨났기 때문에 즐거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하늘은 뭐냐? 승리한 교회가 자리하는 곳이고 거기는 사단이 쫓겨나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장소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상의 교회는 하나님의 완벽한 보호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땅과 바다는 뭐라 해놨습니까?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그랬잖아요. 땅과 바다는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반대하는 총체적인 악의 세력과 연관이 있습니다. 즉 뭐냐, 하늘 말고 땅과 바다는 사탄의 활동 공간을 말합니다. 그게 여기 보니까 그 땅과 바다가 온 세상을 포괄하는 용어로 등장을 하는데요. 사탄이 하나님께 종속된 존재이긴 하지만 그 활동 범위가 실로 너무나 광범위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12절 끝에 보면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했는데요. 여기서 보니까 자기의 때가 얼마 못 된 줄을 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마귀에게 할당된 시간이 매우 적다는 것을 생생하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영어에서 보니까 time is short 그려놨더라고요. 그 시간이 아주 짧다는 것입니다. 자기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짧은 것 같지는 않은데 마귀에게 할당된 시간이 짧은 것을 누가 알고 있냐? 마귀 자신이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가 가지고 있는 그 시간이 완전히 끝나고 박살되는 날은 뭐냐? 박살되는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날이 확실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사단이 자기가 때가 얼마 남지 않았고 그리스도의 심판에 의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점을 잘 인식하고 있는 그런 지적 존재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탄이요, 크게 분내어 내려갔다 그래서 크게 분내어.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은 그 사탄이 그 교회를 향한 그 핍박이, 그 횡포가 무시무시할 것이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탄이 교회에 아까 제가 앞에도 조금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전 3년 반, 후 3년 반, 7년 대환란 뭐 이런 거 이렇게 막 교회에다가 엄청난 핍박을 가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알아야 될 거, 핍박받는 교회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 우리의 고통이 사단의 권세 때문에, 사단의 권세로 인한 것이 아니라 사탄의 패배로 인한 것임을 명심을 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든 생각은 진짜 반드시 빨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야 되겠다는 것이 너무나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사탄에게 진짜 이 사단이 온 천지 다니면서 진짜 이 세상을 고통 속에 몰아넣고 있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 입의 기운으로 사탄을 죽이신다는 그런 말씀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탄을 예수님께서 빨리 오셔서 이 사탄을 지옥에 넣어 주옵소서 하는 그런 마음이 간절해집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물질 세계가 분명히 있듯이 영의 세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사탄을 대적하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